아, 좋아요. 피츠 슈퍼 클리어 모델답게 엣지 있게 <laughs> 피츠. 아, 오늘 멋있어요, 멋있어요. 표정 발끝 발끝 피츠. 자, 우리 육성재 씨의 멋있는 모습으로 네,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 우리 두 번째 이거 드릴까요? 바꿔서. 네. 자, 우리 씨에프의 한 장면을 보는 듯한 우리 육성재 씨 모습 한번 좀 봤으면 좋겠거든요. 어! 자, 피츠 슈퍼 클리어 씨에프처럼 너무 멋있어요. 아! 원래 이거 하고 나면 됐고 맥주나 마시자 이거 한번 해야 되거든요. 자, 여러분 됐고 맥주나 마시자 아시죠? 함께 할까요? 하나, 둘, 셋. 됐고 맥주나 마시자. 아! 아, 저, 괜찮으세요? 네, 자, 괜찮으세요? 수고, 수고 좀 주세요. 자, 수고 좀 주세요. 수고 좀 잠시만요. 수고 다 닦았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자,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멋진 모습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 육성재 씨 오셨는데 마지막 포즈는 오늘 나이트레이스 부산에 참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응원을 담은 포즈 하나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환호성 한번 보내주시고요.
신기하지? 낯설고 두려웠던 많은 것들이 이곳에선 즐거움으로 변하고 있어.
아, 좋아요. 아! 멋있어요. 다 멋있어요. 자. <laughs> 아, 감사합니다. 자, 오늘 포토타임은 여기까지 일단 마치도록 하겠고요. 아, 우리 그러면 육성재 씨와 인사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마이크 인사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진짜 더운데도 우리 성재 씨 보려고 아까부터 많이 기다려주셨어요. 우리 기다려주신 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육성재입니다. 아, 오늘 진짜 날씨도 더운데 이렇게 많이 기다려주셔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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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요. 저희 오늘 끝까지 한번 좋은 추억 만들고 한번 가봅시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우리 성재 씨 오신 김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예, 뭐 질문을 몇 개 좀 준비를 했는데 우리 성재 씨가 또 대답을 잘해 주실 것 같아요. 제가 일단 첫 번째 좀 질문을 드리자면 우리 젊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예, 피츠 광고 모델이 되셨는데 그 소감을 한번 좀 들어보고 싶어요. 예.
아, 우선은 정말 어, 뭔가 정말 제일 찍고 싶었던 그런 광고였는데 이렇게 찍게 된 영광을 이제 저에게 주셔가지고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아, 그래서 덕분에 요즘 집에 냉장고를 열면은 피츠밖에 없어서 매일 일 일 일 캔씩 하고 있거든요. 네, 또 이런 특권을 누릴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피츠, 피츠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자, 오늘 어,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일단 피츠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오늘 치킨도 먹는데 이렇게 완벽한 모습을 유...
아, 나 잘했어요. 네, 잘했어요. 자, 이렇게 완벽한 모습을 유지하실 수 있는 그런 뭐 다이어트 비법 같은 게 있다면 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주시죠.
아, 사실 저 또한 이제 다이어트를 한번 하자, 하자 하고서 이렇게 생각하면은 일주일도 안 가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일주일 안 갔는데 그 사이에 이제 맥주를 요즘 들어서 또 맥주를 많이 마시다 보니까 더, 날이 더워서 많이 마시다 보니까 아, 그만큼 마신 만큼 또 열심히 운동을 해야겠다 싶어서 한강도 뛰고 이제, 어, 열심히 운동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맥주를 많이 마시시고 맥주를 많이 마셨으니까 운동을 하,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시면은 더 열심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래요. 맞아요. 우리 아까 성재 씨가 한강에서 자전거 탄다 그랬거든요. 오늘 뭐 나이트레이스 in 부산 하려고 오신 분들 계시겠지만 아까 뭐 성재 씨가 말씀하신 대로 일단 모르겠고 됐고 맥주나 마시고 일단 뛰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네, 뛰면 되는 거라서 그게 또 다이어트 방법이 될 것 같고요. 뭐 사실 이거는 뭐 조금 어려운 질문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예, 멤버들과 함께 생활하다 보니까 식사도 드시면서 뭐 간혹 냉장고에 피치를 꺼내서 먹을 때도 있단 말이에요.
예. 네.
예, 음주를 하다 보면 음주 메이트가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래도 내가 이게 좀 마음이 잘 맞다, 이럴 만한 멤버들 중에서 제일 그래도 마음이 맞는 멤버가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어, 저는 사실, 음, 앞에 거울 보면서 마시면 술이 쭉쭉 들어. <laughs> 아, 농담이고요. 아, 저희 멤버 중에서도 이제 뭐 현식이 형이나 예, 그리고 창섭이 형이나 이렇게 술을 좋아해서 저랑 이제 가끔 자주 마시고 요즘에는 또 승기 형이랑도 예, 맥주를 예, 마-, 많이 마십니다.
오, 아, 그죠. 방송을 같이 하시니까.
예.
그렇군요. 일단 두 분이 언급이 됐는데요. 뭐 다른 멤버들과도 함께 뭐 즐거운 맥주를 마시겠지만 우리 오늘 또 센스 있는 답변을 해주신 성재 씨한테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뭐 더 궁금하신 점이 많으시겠습니다만 지금까지 기다리신 이유가 있거든요. 우리 성재 씨랑 같이 에서 함께 사진을 찍으시고 우리 피치 슈퍼 클리어 모델 육성재 씨와 사진을 찍으시고 친필 사인이 새겨진 씨디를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laughs> 자, 아, 예, 제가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예. 일단 몇, 몇 개 뽑으셨어요? 다섯 개 뽑으셨어요? 예, 총 열 장 뽑으시면 되니까 예, 한번 보시고 예. 좀 잘 섞어주세요. 예. 혹시나 본인들은 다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내 거 밑에 있다 생각해. 벽에 있다 생각하고. 진짜 운이거든요. 총 열 분을 뽑아주시고, 자, 오늘 직접 추첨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예. 하나하나 화보네요. 예. 제가 좀 비켜드릴게요. 예. 가리니까. 자, 오늘 초 카운트 끝나고 나면 다른 분에게 기회를 넘기겠습니다. 양해를 좀 해주세요. 자, 뽑으셨습니까?
아니, 이렇게 숫자가 높은,
네. 어, 그럼요. 오늘 진짜 많이 오셨어요. 기다리려고 아까 줄을 한 시간 넘게 계속 뜨거운 태양 아래서 계속 줄을 서고 계셨거든요.
아, 진짜요? 아, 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오래 기다리게 해서 너무 죄송스럽고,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아까 제가 그 햇빛에 있을 때 죄송하다 그랬더니 저한테 막 뭐라 그랬거든요. <laughs> 자, 왜 이렇게 막 나 때문인 것처럼 그러더니. 자, 아, 우리 성재 씨가 얘기하니까 좋아요. 열 분을 뽑으셨는데 한 분 한 분씩 호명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일단 하나씩 제가 이렇게 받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호 하나 불러주시죠. 몇 번입니까?
예, 팔만, 아, 팔만이란다. 네. 팔천구백육십 번.
팔천구백육십 번. 자, 네, 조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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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확인이 됐고요.
팔천구백육십 번. 어.
팔천구백육십 번 맞으세요? 어, 맞아요. 네. 맞으시면 조심해서 나오시고.
아,
감사합니다. 요건 잘 내려놓고. 자, 자, 두 번째 오늘 행운의 주인공은요?
예. 삼천백구십일 번입니다.
삼천백구십일 번! 좋아요. 또 있어. 바로 있어.
어.
그 자리에 바로 있어. 좋아요. 자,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삼천오십구 번.
삼천오십구 번.
삼천오십구 번.
삼천오십구 번. 네, 저기 오른쪽에 계시네요.
아, 예, 안녕하세요.
좋아요. 어우. 자, 네, 여기 있습니다.
삼천백오십일 번이요.
삼천백오십일 번.
와,
오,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좀 골고루 잘 뽑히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쪽에도 좀 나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죠? 네, 다음 번호는요?
삼천이백칠십 번입니다.
삼천이백칠십 번.
삼천이백칠십 번.
아, 삼천이백칠십 번. 어, 좋아요. 좋아요. 다급한 목소리 들으셨죠? <laughs> 자, 자, 혹시나 넘어갈까봐. 예.
예, 다음도 삼천삼백사십이 번이요. 삼천삼백사십이 번.
삼천삼백, 오, 축하드립니다. 아, 삼천 번대가 많네요, 그죠? 예. 자, 알겠습니다. 네.
예, 삼천백육십구 번이요.
어우, 저, 아, 아, 본인인지 바로 알았어. <laughs> 자, 본인인지 바로 알았어요. 네. 다음 번호요.
삼천백일 번. 삼천백일 번 손님, 어서 오세요.
삼천백일 번 손님! 손님 어디 계세요? 삼천백일 번 안 계십니까? 하나, 둘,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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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안 계세요?
자, 하, 요거는 없어요.
안 계세요?
없어요.
네.
네, 없는 거 빼놓고. 자,
예, 삼천백삼십칠 번.
삼천백, 어, 축하드립니다. 자, 한 분을 더 뽑도록 할 거고요. 예, 마지막 아홉 번째, 네.
예. 마지막. 마지막은 삼천백삼십구 번입니다. 삼십구 번.
삼천백삼십구 번. 아, 예, 축하드립니다. 나오세요. 네, 마지막 한 분을 좀 잘 섞을게요. 네, 좀 잘 섞어서, 예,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아요. 마지막 번호입니다.
네. 삼천오십오 번입니다.
삼천오십오 번, 삼천오십오 번, 네, 확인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나오십시오.
삼천오십오 번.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오늘 첫 번째 번호가 일단 팔천 대까지 나와서, 그죠? 많은 분들이 오셨다는 것 확인은 됐고, 좀 특이하게 삼천 번 첫 번째가 좀 많이 뽑혔어요. 아, 좀. <laughs> 네, 많이 뽑혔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사진 촬영 이벤트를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피켓 하고 준비해 주시고요. 자, 네, 오늘 피켓 준비해 주시고, 네. 마이크는 제가 들고 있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우리 첫 번째 호명된 첫 번째 우리, 어, 부터 한번 와서 사진 찍을 건데 나와주세요. 많이 떨리시죠? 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빨리 나오세요. 네. 어, 나오세요. 아, 아니요. 함께 찍으시고 카메라 찍으시고요. 요것도 찍어드려도 괜찮나요? 핸드폰 본인 카메라도 찍어드려도 괜찮나요? 주세요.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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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떨지마. 나도 떨려. <laughs> 손이 나도 떨려. 예, 올라와 주시고. 와! 너무 좋겠다. 자, 빨리 오세요. 어, 오세요. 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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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조심하세요. 예, 예, 자, 같이 잡으세요. 피, 피켓 잡으시고. 자, 사진 구호는 자, 피치 하겠습니다. 피치! 피치, 네. 자, 우리 육성재 씨와 함께 사진 찍으시고, 자, 카메라, 여기 중간에 카메라 한번 보시고. 네, 좋습니다. 자, 이어서, 예, 악수도 한번 하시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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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자, 오늘 사인 씨디도 성재 씨 직접 전달을 좀 해주시면 됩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축하드립니다. 첫 번째, 핸드폰 챙겨가세요. <laughs> 아, 죄송한데, 올라와서 비틀거리지 마세요. 서로 놀라잖아. <laughs> 아무리 좋아도. 자, 우리 두 번째, 두 번째 행운의 주인공, 예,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아이고, 셀카 먼저 찍는다. 자, 예, 카메라 보시고요. 앞쪽에 메인 카메라 보세요. 예, 우리 작가님 보세요. 자, 사진 구호는 피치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피치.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이것도 찍는데, 자, 본인 카메라도 찍어줄게요. 이런 일이 잘 없어요. 예, 오늘. 자, 오늘, 예, 사인 씨디도 예, 직접 전달 좀 해주시고요. 예, 씨디 받으세요. 예, 씨디 받으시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아, 네, 들어가세요. 예, 예, 저, 아, 자. 예, 예, 사진 찍으세요. 아까 이분 기억나시죠? 예. 기억나요? 나도 기억나. 자, 아, 많이, 어, 많이 떨리시죠? 자, 예, 일단 또 카메라 찍어야 되니까, 예, 사진 찍을 기회 드리도록 할게요. 예, 동영상으로 찍어주세요. 저, 손을, 손을 막 엄청 떨어. 자, 함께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중간에 카메라 보세요. 자, 우리 피치 슈퍼클리어 광고 모델인 육성재 씨와 함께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아, 자, 카메라 사진 찍었나요? 작가님 찍었나요? 오케이, 오케이. 네, 씨디도 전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아유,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조심해서 들어가시고. 예, 아유, 저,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선생님, 어디 가세요? 자, 오세요. 여기 오세요. 아유, 자, 고맙습니다. 자, 다음. 오세요. 들어가세요. 몇 번째 분이신가요? 우리 다섯 번째 분이신가? 예, 올라와 주시고. 예, 셀카 먼저 하나 찍고. 자, 깔끔하게 마시는 우리 피츠 슈퍼클리어 우리 광고 모델 육성재 씨와 함께하는 사진 촬영 이벤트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카메라 보시고. 자, 됐나요? 자, 우리 씨디 받으셔야죠. 씨디. 올라오면 일단 정신이 없어. 자, 올라오면 정신이 없어. 씨디 받으시고. 예, 고맙습니다. 다음 분 올라와 주세요. 예, 떨리시죠? 예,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팔 점 영.
자, 셀카 먼저 하나 찍으시고. 오, 나 너무 영광인 것 같아요. 잘생긴 얼굴 이렇게 옆에서 봐. 예. 아, 자, <laughs> 자, 고생 많으십니다. 자, 이런 일 하시는 분이 아니신데, 지금. 자, 카메라 보시고요. 자, 예쁜 미소, 예, 중간에 여기 작가님 보세요. 자, 왜 이래? 자, 왜 이러세요? 자, 예, 자, 아유, 고맙습니다. 자, 사인 씨디 직접 전달해 주시면 좋겠네요, 성재 씨가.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핸드폰 받아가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자, 어, 긴장하지 마세요. 예, 예, 긴장하지 마세요. 표정이 벌써 얼어있어. 일단 셀카 먼저 하나 예쁘게 찍으시고. 자, 어! 와, 대박. 아, 손이 떨, 미안해요. 이게 오, 일부러 오래 찍는 게 아니라 손이 떨려서 중간에 버튼을 못 누르고 있어. 자, 중간에 버튼을 못 눌러요. 자, 중간에 카메라 보세요. 중앙 카메라 보시고, 예, 우리 성재 씨 사인 씨디 받아가세요. 사인 씨디 받아가시고, 예, 악수도 한번 하시고, 예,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조심하세요. 뒤로 예, 나오세요, 나오세요. 예, 고맙습니다. 올라오세요. 아유, 놀래라. 긴장되시죠? 예, 사진 먼저 하나 찍으세요. 예. 자, 오늘 우리 피츠 슈퍼클리어 광고모델 육성재 씨와 함께하는 사진 촬영 이벤트 되고 있고요. 예, 중간에 메인 카메라 한번 보세요. 예. 사진 찍습니다. 피츠! <laughs> 예, 사인 씨디 직접 전달해 주시고요. 아유, 아이고, 아이고, 좋아라, 좋아라. 좋아, 좋아라, 좋아라, 좋아라. 아유, 좋아라, 좋아라. 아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아이고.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예. 예, 천천히 오세요. 이제 세 분 남았다. 자, 셀카 먼저 하나 딱 찍으시고. 어, 어, 좋겠다. 어, 티켓 같이 잡으시고요. 피츠! 예, 좋습니다. 예, 사인 씨디 직접 전달해 주시고. 자, 아유, 좋습니다. 예, 악수 한번 해주시고요. 자, 다음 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천천히 하세요. 예. <laughs> 어, 좋아요. 평소에 엄청난 팬인가 봐요. 예. 어, 대신 찍어줘.
자, <laughs> 아, 예. 카메라 보시고요. 중앙에 카메라 보시고. 자, 사인 씨디도 직접 전달해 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무슨 얘기했지 나도 궁금해. 어, 콘서트를 삼 일 내내 다 오신다고요? 그래서 저 삼 일 내내 다 오는 사람 손 한번 들어봐요. 고마워요. <laughs> 자, 고마워요. 자, 네. 아, 여기도 고마워요. <laughs> 자.
잠시만, 너네 어디야?
<laughs> 예쁜 척 엄청 해! 자, 왜 이렇게 예쁜 척해? 아, 원래 예쁘게 생겼네요. 자, 앞쪽에 카메라 보시고 피치 같이 드시고, 네. 드시고, 잘 찍겠습니다. 자, 피치 드시고. 자, 사인 씨디 직접 전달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받으시고. 자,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어? 아, 고맙습니다. 자, 아, 성재 씨 마지막까지 다 찍었는데 처음에 오신 분이 너무 떨려가지고 셀카를 못 찍었대요. 그래서 셀카를 좀 찍, 예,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예. 셀카를 못 찍었대요. 아, 성재 씨가 좀 찍어요. 손이 너무 떨려가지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조심하세요. 예, 조심하세요. 자, 왜 자꾸 쓰러지세요? 자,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예, 슈퍼클리어 피츠, 예. 사진 촬영 행사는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요. 사진 좀 찍으세요. 오늘 이제 마지막 인사 들어야 돼서 짧게나마 이제 마무리 인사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자, 우리, 어, 어, 또, 또 찍읍시다. 예, 찍읍시다. 뭐, 성재 씨 기다려주시니까. 예, 고맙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예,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예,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예, 자. 예, 고맙습니다. 아, 잘생겼다. 아, 잘생겼다. 예. 아, 오늘 팬 서비스 대박이야. 예, 고맙습니다. 잘생겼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자, 오늘 진짜 이 더운 날씨 속에서도 우리 뭐 시민분들과 팬분들과 함께 해주셨는데요. 우리 성재 씨한테 일단 환호성 한번 다시 크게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뭐 함께 해주신 팬분들에게 마지막 인사하고, 예, 마무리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오늘, 어, 진짜 더운데도 불구하고, 내가 말할 때만 이렇게 자꾸 이렇게 나오냐. <laughs> 오늘 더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래 기다리셔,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그 나이트 레이스가 끝나고 이디엠 파티를 한다고 들었는데, 거기에 또 제가 가지는 않고요. 죄송합니다. 예, 거기서도 이제 저희 피치를 마실 수 있는 기회가 있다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오늘 나이트 레이스도 다치지 않고 끝까지 무리하지 않고 열심히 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저도 이렇게 광안리에 와서 여러분들과 좋은 추억 만들어 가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저희 그리고 <laughs> 팔월 십일, 십일일, 십이일 날 저희 BTOB 단독 콘서트가 예, 지금 준비가 돼 있어서 예, 시간 되시는 분들은 놀러 오셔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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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염. <laughs> 예, 아무튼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성재 씨, 뭐 저도 마지막으로 우리 팬분들과 함께 기념사진 촬영 하나 해도 괜찮을까요? 자, 손 위로 V 하세요. V 다 나오게. 자, 하나, 둘, 셋. 피치. 아, 자, 여기도 할게, 할게. 자, 할게. 자, 하나, 둘, 셋. 아, 여기도, 여기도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육성재 씨한테 박수랑 환호성 크게 한번 보내주시고요. 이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됐고 피치나 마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육성재 씨한테 한 번 더 박수 보내주시면 좋겠네요. 환호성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